자, 2번 스킬, 사망 스킬. 헤어지자는 말을 남발하는 여자들에게 죽음으로 대처하는 스킬로서 그냥 죽는다는 말 한마디에 여자들을 끔뻑 죽게 만드는 스킬입니다. 하지만 이 스킬 사용 시 주의할 점은 정말로 죽어보라는 여자가 있다면 그 여자와는 헤어지십시오. 그 여자는 미친 여자입니다. 다음 상황 보시죠.
오빠!
주리야!
<laughs> 오빠!
아, 주리야. <laughs> 주리야, 오래 기다렸지?
응.
어, 밥 먹으러 가자.
오빠, 나 봄이라서 그런지 입맛이 없어.
어? 그래? 그럼 주리야, 우리 뭐 먹지?
아무거나.
어, 안 먹으나? 그래, 주리야, 그럼 우리 피자 먹을까?
느끼해.
그럼 우리 떡볶이 먹을래?
아, 매워.
그럼 그냥 부대찌개 먹을래?
아, 부대껴.
주리야, 뭐 아무거나 먹는다면서.
아, 몰라, 싫어. 입맛 없어. 그냥 오빠 혼자 먹어.
알았어, 나 혼자 먹을게.
진짜 혼자 먹냐?
어, 주리야, 미안해. 우리 그럼 뭐 먹을까?
아무거나.
자, 우리 남자분들, 여자들이 먹고 싶어하는 이 아무거나, 이 아무거나 이거 도대체 뭘까요? 이건 뭐 골든벨 마지막 문제보다 더 어렵습니다.